어, 가는 거야. 얼른 가.
솔직히 원하는 게 있어서.
이게 뭐야? 진짜 똑같은 거 아, get it. Let's get it. 얼른 가. <laughs>
농구공으로 할 거야? 내 볼공으로 할 거야?
내 볼, 내 볼, 내 볼, 내 볼. 아, 어차피 다 찍힌다니까 걱정 마. 로아 빼고.
란 말이야.
<laughs>
루마 너 참 이기적이구나. 설레임 아씨.
아, I'm sorry.
맞아.
Let's get it.
야, 근데 내 핸드폰 왜 저래?
파도 소리를 듣고.
어떻게 할 건데? 손으로?
어, 그냥 공 놓은 다음에 어떻게 할래?
사자 우리.
그래. 야, 팀 먹자, 팀 먹자. 야, 가위바위보 팀 먹자.
축구하자.
팀 먹자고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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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안 내면 진다, 안 내면 진다, 안 내면 진다. 야, 묵지로 할래?
뭐야?
<laughs> 묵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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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묵. 묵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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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묵지. 오케이, 너랑 나랑 팀, 너랑 너희 둘이 팀.
축구, 축구.
축구랑.
어딘데?
야, 그냥 니네는 저쪽에 다음에 이기는 거고 우린 이쪽에 다음에 이기는 걸로 하자.
좋아요.
그냥 첫 판으로 다 승부 끝내는 거야.
자.
카메라 놓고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너 나가 대표로. <laughs> 어, 대표로 나가 이렇게. 어, 가위바위보 해야 돼. 어, 공 누가 먼저 해야 돼?
가위바위보. 어. 괜찮아, 뺏으면 돼 우리.
네가 먼저 차. 아, 너가 차야지. 아, 내가 차는 거야? 와, 찬다. 하나, 둘, 셋, 빠! <laughs> 꼬림, 어, 꼬림, 꼬림. 꼬림.
우리가 찾아야지.
루마 이김.
박자 내가 찰래.
야, 야! 야, 아니야. 야, 3승, 3승, 3승. 3승. 우리 볼 먼저. 3승, 3승, 3승. 참니데이. 참니데이, 참니데이. 찬다. 찬다! 어. 아!
안 돼! 안 돼! 아! 아! 야, 다시 해. 2대1, 2대1.
야, 저희 줄게. 자, 저기 가 있어.
2대. 아씨. 아. 로마 텔레토비 됐어.
잠깐 저 아저씨 지나가.
아, 시작하자. 아, 잠깐만. 야, 2대2. 한 번 더 해. 2대2, 2대2. 니네 볼, 니네 볼. 아! 좋탄다.
너 됐잖아.
몇 대 몇으로 할래? 먼저 우승하기 아니면
솔직히 박자는 이길 수 있어.
먼저 우승하기? 얘들아, 대답 좀 해줘. <laughs> 아, 로마 외로워. 먼저 우승하기 할래? 그럼 지금 3대 2야. 3대 2야, 알았지?
반디반 옆에.
어?
아니야.
3대 2야. 네가 사. 어머? <laughs> 아니야. 어, 일로 쳐야지. 일로 일로 그냥 빵. 그렇지, 잘한다.
야, 나 못 막아.
아! <laughs> 파울임, 파울임, 파울임. 이쪽으로 가야 돼, 파울임.
야, 내가 탈래.
가자.
앙!
야, 잡아!
야, 엄마, 어, 뭐해? 안 돼. 아, 박재현, 오, 받았어! 안 돼! 안 돼! 안 돼!
야, 근데 우리 그거 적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줄넘기고 하는 척 해야 돼.
야, 그냥 공놀이 한다 해. 콘티 바뀌었다고 해.
그럼 너가 다시 그려야 돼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줄게. 야, 그냥 콘티 바뀌었다면 다시 안 걸어도 되지 않아?
못해 넘어져.
로마스 퍼스트. 4대2. 4대2야. 시작. 엄마? 아! <laughs> 로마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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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 아! 야, 이시은 좋아.
아, 진짜. 저렇게 때문에. 야, 우리 언제까지 해야 돼?
나한테 차지 마. 그냥 한 번에 넣어.
아! 아, 개 힘들어, 미친. 아! 야, 그만하자, 그만해. 야, 그만하자고. 너무, 너무 힘들어. 아!
우와, 이겼다 우리가.
그래, 얼른 저희 승패 정리하고.
야, 근데 솔직히
로마 카메라맨이라서.
여자가 이기는 게 당연한 거야.
왜?
얘는 카메라를 들고 있고 어쩌라고.
야, 그리고 5대2잖아. 5대2, 5대2.
난 투표로.
얘들아, 이제 정리하고 들어가는 씬.
야, 이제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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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정리하고 들어가자.
박수영 너 옷 챙기고 우리는 핸드폰 챙겨.
아, 로마스 핸드폰.
네.
아, 정말 카메라맨이 공도 넣어야 되는 거야?
어이씨, 깜짝이야.
<laughs> 아,
야, 일단 기어 나와.
아, 진짜 방 이름은 텔레토비. 텔레토비, 또비,
나나.
뽀삐야.
뭐?
뽀뽀?
이거 왜 들어가 있는지 나도 모르는데.
야, 그래, 우리도 저런 거 했으면 얼굴 안 나오도 되지. 우리 얼굴 아니야, 나 기어 나오라니까. 아, 기어 나오면 얼굴 다 나오잖아. 완전 고개 숙이고.
아.
아, 빨리.
왜 오토바이 타고 오토바이 그거 뭐 있었잖아요.
맞아. 어.
이게 엽떡 배달 온 건가 보네.
아. 아니, 빨리 기어 나오라고. 답답한 놈아. 아, 시간 시간 따로.
아, 나쁜 새끼들.
카메라 꺼.